술 한잔 정호승. 인생은 나에게 술 한잔 사주지 않았다. 겨울밤 막다른 골목 끝 포장마차에서 빈 호주머니를 털털 털어 나는 몇 번이나 인생에게 술을 사주었으나 인생은 나를 위해 단 한 번도 술 한잔 사주지 않았다. 눈이 내리는 날에도 도련꽃 소리 없이 피었다. 지는 날에도. 꽃 피는 저녁 정호승. 꽃이 진다고 아예 다 지나. 꽃이 진다고 전화도 없나. 꽃이 져도 나는 너를 잊은 적이 없다. 지는 꽃의 마음을 아는 이가 꽃이 진다고 저만 외롭나. 꽃이 져도 나는 너를 잊은 적 없다. 꽃 지는 저녁에는 배도 고파라. 희망의 그림자 정호승. 내 지금까지 결코 버리지 않은 게 하나 있다면 그것은 희망의 그림자다. 버릴 것을 다 버리고 그래도 가슴에 끝까지 부여안고 있는 게 단 하나 있다면 그것은 해질녘 순댓국집에 들러 술국을 시켜놓고 소주잔을 나누는 희망의 푸른 그림자다. 희망의 그림자는 울지 않는다. 아무도 함께 가지 않아도 스스로 길이 되어 걸어간다. 인간이 저지르는 죄악 중에서 가장 큰 죄악은 희망을 잃는 것이라고.
신은 인간의 모든 잘못을 다 용서해주지만 절망에 빠지는 것은 결코 용서해주지 않는다고. 희망이 희망의 그림자에게 조용히 말할 때 나는 너의 손을 잡고 흐린 외등의 불빛마저 꺼져버린 막다른 골목길을 돌아 나온다. 정서진, 정호승. 보시오. 지지 않고 어찌 해가 떠오를 수 있겠는가? 지지 않고 어찌 해가 눈부실 수 있겠는가? 해가 지는 것은 해가 뜨는 것이다. 낙엽이 지지 않으면 봄이 오지 않듯이 해가 지지 않으면 다시 떠오르지 않는다. 보시오. 눈물을 그치고 정서진으로 오라. 서로의 어깨에 손을 얹고 다정히 노을지는 정서진의 붉은 수평선을 바라보라. 해넘이가 없이 어찌 해돋이가 있을 수 있겠는가? 해가 지지 않고 어찌 별들이 빛날 수 있겠는가? 오늘 우리들 인생의 이 정멸의 순간 해는 지기 때문에 아름답고 찬란하다. 해는 지기 때문에 영원하다. 그 사람 정호승. 겨울 아침에 나무가 햇살을 등지고 무심히 자기의 그림자를 내려다본다. 한 사람이 나무의 그림자를 밟고 지나간다. 또 한 사람이 나무의 그림자를 짓밟고 바삐 지하철역 쪽으로 걸어간다. 수많은 사람들이 나뭇가지에 앉은 새의 그림자를 짓밟고 서둘러 버스에 오른다. 오직 단 한 사람만이 천천히 나무 속으로 걸어 들어가 아예 나무의 그림자가 되어버린다.
그 사람, 봄이 되면 꽃으로 피어난다고 한다. 광화문 백목련으로 먼저 피어나고 소백산 철쭉으로 무더기로 피어나고 부석사 무량수전 앞마당에 키 큰 접시꽃으로도 피어난다고 한다. 겨울밤 정호승. 우산을 버렸더니 비가 온다. 신발을 벗었더니 길이 보인다. 늦은 겨울밤 지하철에서 내려 나를 버린다. 선암사 승선교에 홀로 서서 평생 나를 기다린 당신의 빈손이 내 손을 잡는다.